스포일러가 있습니다. 시청에 유의하시길 바랍니다. 영화의 후반부 하이라이트라고 할 수 있는 토크쇼에서 주인공은 메모해 놓은 노트를 꺼내며 이 개그를 선보입니다. 토크쇼에 출연하기 전부터 집에서 이 조크를 연습하는 모습이 나오기도 하죠. 자신의 턱에 격발까지 하는 시늉을 하는 것으로 보아 그의 계획은 전 국민이 생방송으로 보게 될 토크쇼에서 생애 마지막 조크를 자신의 죽음으로 완성시키려 하는 것으로 보입니다. 그가 준비한 이 마지막 조크에는 사실 내포된 상징성이 있었습니다. 하지만 모국어가 영어가 아닌 사람들에게 이 똑똑 개그씬의 제대로 된 의미를 알아차리기는 어려웠죠. 이번 영화는 영어를 이용한 언어 유희, 말장난이 꽤나 많은 편이었습니다. 이런 개그들은 번역을 하기에 쉽지가 않을 뿐더러 문화적인 배경도 알고 있어야 완벽하게 이해할 수 있습니다. 일명 이 똑똑 개그는 영어권 사람들에게는 굉장히 진부한 조크입니다. 발음이 비슷한 단어를 이용한 말장난 개그로서 일종의 아재 개그스러운 느낌이 있죠. 똑똑 조크의 flow는 이렇습니다. Knock knock. Who's there? 이름, 이름 who? 개그 포인트. 예를 한번 들어보겠습니다. 먼저 한국어 버전으로 들려드리죠. 똑똑. 누구세요? 민기. 민기 누구요? 민기적거리지 말고 얼른 문 좀 열어주세요. 아, 제가 하고도 참 부끄럽습니다. 이렇듯 아이들이 좋아할 만한 유치한 개그 혹은 아재 개그스러운 느낌이죠. 이제 전통적인 영화 버전으로 한번 들려드리겠습니다. Knock knock. Who's there? Olive. Olive who? I love you too, man. Olive who가 I love you랑 비슷한 소리라는 걸 이용한 말장난입니다. 느끼셨겠지만 이 똑똑 개그는 사실 성인의 관점으로 보면 유치하기 그지없고 영어권 사람들에게 이 개그는 너무 많이 소진된 소재라서 진부하기까지 합니다. 이것이 바로 조커가 머레이쇼에서 똑똑을 외치자마자 머레이가 그걸 노트에서 꼭 찾아봐야겠어요 라고 말한 이유이죠. 이런 짧고 진부한 개그를 노트를 보고 해야 될 정도로 멍청하냐 라는 비웃음과 멸시가 담긴 겁니다. 조커는 그런 머레이에게 제대로 하고 싶어서요 라고 답합니다. 이윽고 그가 준비한 똑똑 개그가 펼쳐지죠. 혹시 이상한 점 눈치채셨나요? 그가 준비한 똑똑 개그는 전혀 정석적인 flow를 따라가지 않습니다. 원래대로라면 누구세요 뒤에 한 번씩 서로 약속된 대화를 주고받고 나서야 동음이의어를 이용해서 말장난 개그가 등장할 차례죠. 그런데 그의 개그는 동음이의어 따위도 없으며 전혀 웃음 포인트가 없습니다. 똑똑 개그의 배경을 모르고 들으면 그냥 단순히 재미없는 농담에 불과하지만 이러한 배경 지식을 알고 들으면 섬뜩한 부분이 있습니다. 일단 이 개그를 알고 있는 영어권 관람객들은 이 조크의 말미에 무언가 한 방을 기대하고 보게 됩니다. 이 개그 자체가 대화를 주고받다가 마지막 한 줄로 웃기는 개그니까요. 극중 조커는 언어 유희 면에 있어서는 나름 괜찮은 개그를 보여줍니다. 웃는 거 잊지 마세요에서 중간 부분을 지워서 웃지 마로 만든다거나 내 삶보다 내 죽음이 더 가치 있기를 이라는 부분에 센스를 비슷한 발음의 푼돈 동전인 센츠로 의도적으로 바꿔놓아 내 죽음이 삶보다 더 푼돈이 되기를 이라는 문장으로 바꿔놓죠. 퇴근 도장을 찍어야지라고 외치며 직접 주먹질을 해서 퇴근 카드 기계를 부셔버리기도 합니다. 이런 괜찮은 언어 유희 실력을 몇 차례 목격한 영어권 관람객들은 이 똑똑 개그가 시작되고 나서 혹시 설마 하는 마음으로 마지막 한 방의 언어 유희를 기대하게 됩니다. 그러나 조커는 정해진 플로우도 지키지 않고 언어 유희도 없으며 전혀 웃음 포인트를 찾아볼 수 없는 당신 아들이 음주운전에 치여 죽었다라는 기괴한 한마디만 던질 뿐이죠. 이는 코미디언이 되고 싶었던 아서 플렉이 사람들을 웃기고자 하는 생각을 버리고 완벽하게 조커로 거듭난 장면을 상징하는 중요한 장면이었습니다. 실제로 이 조크가 끝나고 나서 수줍은 듯 웃는 조커의 웃음은 이전의 호탕한 웃음과는 다른 비웃음이 섞여 있죠. 이 조크가 끝나자마자 바로 금융가 청년 3명을 살해한 사람이 자신이라고 밝히게 되고 그 이유는 혼돈 그 자체가 되어버립니다. 그렇게 이 똑똑 조크는 토크쇼 씬에서의 긴장감을 더해주는 장치이자 자살을 계획했던 조커가 광기에 사로잡힌 살인마가 되는 전환점을 관객들에게 짧은 시간 안에 여러 반전을 통해서 드러내주는 엄청난 각본이었던 겁니다. 한국에 없는 소식을 전해드리는 달빛부부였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다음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그럼 다음 영상에서 봬요.